6월 1일 날 턴어라운드종목 하나 추천하려고 합니다. 우신시스템 하는 건데요. 이게 지금 약 한 3,000원대, 2,900원대의 장기 장선, 바닥 장선이죠. 거의 올 때까지 왔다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최고가가 거의 뭐 7,800원 이래 찍어가 지금 반동간에 나 있는 상황이죠. 이때 막 들어왔던 물량들이 있어요. 이 물량들. 이게 거의 평단이 6,000원. 또 요것도 좀 들어왔네요. 이때 들어왔는 물량도 거의 평단이 한 4,500원 뭐 이래 됩니다. 그러고 이때는 뭐 무슨 이슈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무지 샀어요. 그러다가 가격이 쭉 빠지면서 지금 횡보장에 들어갔습니다. 횡보장에 들어갔는데 이 종목은 거의 바닥입니다. 그래서 한 10% 구간에서 계속 꾸준하게 사시면은 적게는 한 10에서 20%, 많게는 한 100%까지도 가능하다고 봐요. 다만 이제 좀 한 가지 우려되는 건 뭐가 하면 이 횡보가 좀 오래 갈 수 있다 그래 보여요. 지금 이 61선을 뚫고 올라서냐 못 서냐도 중요하고, 또 여기에서 내려오는 121선 이걸 뚫는지도 굉장히 좀 관건이 될 것 같은데 좀 오래 갈 수 있다, 그런 거는 좀 감안해 넣으십시오. 그래서 꾸준하게 분할 매수하면 10에서 20%, 많게는 뭐 100%까지도 가능하다 그래 보입니다. 6월 1일 날 턴어라운드종목 우신시스템입니다. 참고하이소. 끝.